피어도 좋고 핫바도 좋고 구독자분도 좋아요.
아, 그렇죠. 저도 제 사비로, 그리고 핫바님도 핫바님 사비로
얼마죠 그래서?
한 이 정도 괜찮을까요?
<laughs> 슈프림 티 하나 사면 이거 끝인데.
아, 네, 네.
더, 좀, 좀 더. 아니, 좀 더, 좀 더.
오십만 원 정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핫바입니다. 저는 지금 현대백화점에 와 있는데 오늘도 어김없이 백화점을 한번 빌려봤... 네, 농담이고요. 여기는 지금 현대백화점 무역점이에요. 무역점에 왜 와 있냐? 뒤에 보이시는 피어 매장에 와 있는데 지난번에 한번 유튜브로 피어를 소개를 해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굉장히 또 구독자분들 반응도 좋으셨고 또 피어에서도 너무 반응이 괜찮았다고 해요. 지난번에 제가 실제로 쇼핑을 해봤을 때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들도 가득했고 저희 구독자분들이 좋아할 만한 브랜드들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매장에 협조를 구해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오늘은 지난번과 다른 컨텐츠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 매장과 배틀을 하러 왔어요. 스트릿 스텝 파이트입니다. 제가 그동안 유튜브에서 많은 샵들을 돌아다니면서 많은 샵을 소개를 했습니다. 샵을 정확히 이해하고 있는 거는 매장 스텝이겠죠? 그래서 스태프분과 저와의 패션 배틀을 합니다. 근데 그냥 배틀을 하면 재미가 없죠.
Um.
앞으로 다양한 매장, 다양한 샵들을 돌아다니면서 스스파, 스트릿 스텝 파이트 컨텐츠를 찍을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스스파, 저와 배틀을 할 스태프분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시죠. 아,
안녕하세요. 현대무역점 피어 매니저를 맡고 있는 김태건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와 오늘 패션 배틀을 해야 되는데 괜찮으시겠어요?
아, 너무 부담스러운데.
아, <laughs> 아, 무슨 소리예요.
패션하면 핫바님 아닙니까? 아,
저 솔직히 아까 여기 매장 와서 매니저님 보고 조금 놀랬습니다. 너무 멋있어.
네?
첫 컨텐츠만큼은 조금 승리를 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아, 오늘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요.
아, 저는 항상 핫바님 유튜브를 보고 있는데, 네네, 그럼요.
네. 아, 제 영상을 보세요? 어, 어, 아, 진짜요?
옥션도 많이 제가, 네네네, 열 번 정도는 구매했던, 네네네네.
어쩐지 스타일이 너무 멋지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다섯 가지 키워드를 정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를 고르고 서로 그 키워드에 맞게 스타일링 배틀을 하면 돼요.
네. 하나의 키워드를 가지고 같이 나눠서 입는 건가요?
그쵸? 자, 이 중에서 한 가지 키워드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제가 고르겠습니다.
네.
네.
저,
전 여친 결혼식 하객로.
네?
제가 여자친구를 헤어진 지 일 년이 넘었는데요. <laughs>
어, 그러니까 현 여친이 아니고 피디님 전 여친인 거죠?
혹시 여자친구 <laughs> 마지막으로 사귀신 <laughs>
와, 저 오래됐죠. 아니, 근데 피디님 전 여친 결혼식을 왜 가?
갔어. 내가 그걸 봐야 되는 거잖아. 멋있게 입어야 돼? 구리게 입어야 돼?
마지막을 위해서 멋있게 입어야 되지 않을까요?
전 여친 결혼식 하객룩 스타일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라비나.
일단 제 맘대로 그냥 하면 될까요? 네. 아, 어, 전 여친 결혼식은 가본 적은 없는데 전 여친이 결혼한 적은 있어가지고. <laughs>
자, 일단 상황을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자. 현재 여친 아니잖아? 전 여친.
그쵸, 전 여친이죠.
내가 차인 거야? 찬 거야?
차였다고 하죠. <laughs>
아니야, 나 내가 찬 걸로. 그녀의 마지막 모습을 보고 새롭게 출발하려고 다짐을 해. 근데 그 출발을 어디서 하냐? 전 여친 친구로.
이거 안 되겠네, 이거.
아니, 왜, 왜, 왜?
이 사람 안 되겠네, 이거.
헤어졌는데.
왜 이렇게 신났어?
아, 오늘 나의 새로운 여친을 찾는 거지. 피어가 굉장히 스트리트하면서도 힙하고 약간 미니멀한 그런 브랜드들도 많더라고. 그래서 오늘 나는 그런 좀 저가부터 고가의 브랜드까지 약간 믹스 매치를 한번 해보려고 해.
기본적으로는 어떤 스타일로 가실 건지.
음, 멋있지만 찌질하지 않게 보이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느낌으로 가야 될 것 같긴 한데요. 아, 나이가 삼십 대라 힙하게만 어리게만 또 입을 수가 없어가지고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옷 고를 때는 너무 행복하죠. 일단은 쭉 한번 보고 제가 컨셉을 한번 생각해보는 편이거든요. 네. 다니엘 플래처라는 브랜드인데요. 약간 재해석이 좀 많이 들어가는 브랜드예요. 이런 식으로 스티치라든지 옷을 다시 재해석해서 만드는 브랜드거든요. 캐주얼하지도 않고 너무 정장 같지도 않고 약간 중간 선을 좀 가지고 있는 브랜드라고 생각을 해서 조금 괜찮을 것 같고요. 제가 좋아하는 슈프림도 있네요. 아, 슈프림은 결혼식에는 입고 가기 좀 그래가지고, 네. 굳이 약간 결혼식 간다고 정장 바지가 아니어도 되니까 요즘에는 약간 쿨하게 정장도 괜찮지만 이렇게 좀 깔끔한 느낌의 진 느낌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아니면 네, 면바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무슨 결혼식엔 정장 입어야죠. 무슨 소리야. 어, 조금 격식을 차려야 돼. 어? 가디건은 괜찮겠다. 오케이, 일단 가디건은 킵해야겠다. 또 제이더블유 앤더슨도 있어요. 제이더블유 앤더슨도 괜찮은데 이게 또 제이더블유 앤더슨의 그 트레이드 마크거든. 가방도 오케이. 일단 한번 스캔을 쫙 해봐야겠다. 아, 나 근데 약간 불안해. 질 것 같아. 아, 자꾸 저기서 오디오가 들리는데 말을, 아니, 짬이 있으실 거 아니야, 이쪽에서 일하신.
아이, 명색이 핫반데.
눈에 띄는 거 먼저 잡았습니다. 눈에 띄는 거 먼저 킵해놓으면, 왜 그러면 핫바님이 또 컨셉이 겹칠 수 있기 때문에 언능 제가 킵을 언능 해놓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아, 요즘 핫하죠. 이런 니트 조끼 반팔티에도 이쁘고 그리고 셔츠에도 이쁘고 요것도 제가 얼른 킵해놓겠습니다. 셔츠! 셔츠! 되게 깔끔한 느낌의 셔츠를 많이 찾잖아요. 굳이 그렇지 않더라도 체크 남방 느낌의 이게 또 뒤에 반전이 있습니다. 이노머닛이라는 브랜드인데요. 일단 요것도 한번 킵해 놓겠습니다.
어, 이게 옷이 너무 이쁜데 이건 못 입고 가잖아요.
일단은 첫 번째로 This is Never That 가디건 한번 골라봤습니다. 그래도 결혼식은 좀 깔끔해야 되니까 가디건에 티셔츠 입으면 깔끔하죠. 아, 그리고 Y 프로젝트. Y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제 고가의 브랜드인데 이 브랜드가 또 재밌는 게 굉장히 옷이 위트 있게 나와. 보면은 여기가 약간 굴곡졌지? 약간 디테일이 진짜 재밌는 게 많아 얘네는. 이런 블레이저도 평범해 보이지만 여기가 이중으로 돼 있다든지 이런 블레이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거 여기 있는 게 보니까 이거 고르셨나 봐.
어? 하파님이 지금 저, 제 거를 지금
아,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제가 찍어놓은 겁니다.
큰일 날 사람들이네 이거. 사람을 뭘로 보고 이거. 하, 일단 보니까 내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너무 평범해.
이제는 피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도 준비됐습니다. 가시죠. 저도 갈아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옷 한번 갈아입고 나올게요.
어허허허, 아, 아, 와, 이렇게만 봐서는 저희가 약간 신랑 신부 같은 느낌?
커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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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플.
아, 그러니까 가방이 커플이네. 어? 신발 뭐죠?
어? 들켰나요?
아까는 이게 아니었잖아요.
항상 룩의 마지막은 신발이죠. 어, 판매하는 거 아닙니다. 제 개인 신발입니다. 지금 이 착장에 이 신발은 너무 아닌 것 같아서 미하라 야스히로 네, 디자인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매니저님 룩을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어, 제가 입고 있는 브랜드는요, 많이 보셨을 거예요. 스튜디오 니콜슨이라는 영국 브랜드인데요. 이 에코백이 워낙 요즘 대세여가지고 많이 찾으시고 이제 고급스러운 컨템포러리한 느낌의 브랜드입니다.
음, 유명하죠. 네. 아,
마네킹 입혔는데 반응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 컨셉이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나는 너랑 헤어졌지만 난 지금 너무 고급스럽게 잘 지내고 있다.
그겁니다. 전 여친한테 갔는데 이게 너무 없어 보이거나 좀 찌질해 보이는 것보다는 아, 나 너무 잘 되고 있고 걱정하지 말고 잘, 잘 먹고 잘 살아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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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근데 좀 꼰대처럼 보이기 싫고 결혼식 가면 무조건 정장을 입어야 된다는 그런 편견은 좀 없애버리고 싶어서.
어, 네. 결혼식엔 정장 입어야죠.
꼰대세요?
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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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건 아닙니다.
<laughs> 꼰대세요 혹시?
좋습니다. 아, 저는 결혼식이니까 깔끔해야 된다. 정장은 아니더라도 깔끔하게 입어야 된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가디건이 좀 깔끔한 느낌을 주니까 This is Never That 가디건을 입었고, 이너와 바지는 매니저님 설명해 주신 스튜디오 니콜슨입니다.
음, 그렇죠, 그렇죠. 어, 네.
그래서 그 브랜드를 입었고, 심심하니까 가방 하나 딱 들어주고, 그리고 저는 전 여친, 전 차였어요.
음. 네. <laughs> 슬퍼.
내가 그녀를 축하는 해주겠지만 나는 이제 너한테 미련 없다.
음. 음.
그래서 또 결혼식 끝나면 뭡니까? 뒤풀이 하잖아요.
파티입니까?
예.
<laughs>
또 뒤풀이에서 나는 새로운 사랑을 찾겠다. 뒤풀이에서는, 뒤풀이에서는 약간 스타일을 조금 다르게.
오! 오!
예. 근데 또 이렇게 모자를 써주면은 느낌이 또 다르죠, 아까랑. 예, 좀 더 캐주얼하고 묶어있는 단추를 또 풀어주면은, 예, 풀어주면은, 예, 나는 이제 자유다.
오. 네. 네.
이건 또 피어의 매력이 뭡니까? 옆에 또 나이스 웨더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마음에 드는 이성 있으면 또 어필해야죠.
음? 또 뭐가 있나요?
남자답게. 예, 요런 또 인센스, 담배를 태운다 이러면은 또 불도 붙여주고.
어. 오! 아, 네. 약간 따까리 아닌가요?
그래서 오늘 저희의 이 스타일로 에스엔에스에 올려서 피어 대 핫바 누가 더 이 역할에 충실했냐 투표를 받고, 피어도 좋고 핫바도 좋고 구독자분도 좋아요.
아, 네. 아, 그렇죠. 저도 제 사비로, 그리고 핫바님도 핫바님 사비로
얼마죠? 그래서?
한 이 정도 괜찮을까요?
<laughs> 슈프림 티 하나 사면 이거 끝인데 더 좀, 좀 더.
아, 네, 이거
아니, 좀 더, 좀 더.
오십만 원 정도 상품권을 네, 준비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십만 원.
네.
잠깐만, 그럼 내 돈 오십만 원.
그렇죠. 핫바님이시면 무역점에서만 구매할 수 있는 구매권을 드리는 겁니다.
만약에 당첨되신 분이 여기서 쇼핑을 했는데 금액이 덜 나왔다고 저희가 현금으로 절대 돌려드리지는 않고, 여러분들이 오십만 원을 채워서 쇼핑을 하든지 오십만 원이 넘는 거는 여러분들의 개인 사비로 지출을 하셔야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느낀 점을 자유롭게 댓글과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은 그 중에 한 분을 추첨을 해서 당첨 결과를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좋아요와 구독도 해주시면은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촬영을 해봤는데 어떠셨는지.
아, 제가 너무 매일매일 보는 핫바님과, 네, 이게 실물로 보고 팬이 영접하는 느낌이어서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네.
네, 저희 피어 무역점 같은 경우에는 너무 캐주얼하거나 이런 것만 있는 게 아니고, 네, 아예 하이엔드 브랜드나 충분히 많은 제품들을 권해드릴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둘러보는 것만으로도 많은 재미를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아, 맞습니다. 뭐 옷뿐만 아니라 굿즈나 아니면 패션 소품도 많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찾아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모두들 좋은 하루 되세요.